장을 살리는 음식 알고 계신가요? 요즘 속이 더부룩하거나 화장실 가는 게 고민이라면 장 건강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 다섯 가지 음식을 알려드릴게요. 건강한 하루를 위한 소중한 정보 지금 시작합니다. 일. 요거트 유산균의 보고. 요거트는 살아있는 유산균이 풍부해서 장내 유익균을 늘려줍니다. 특히 프로바이오틱스가 함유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해요. 하루 한 컵, 공복보다는 식사 후에 먹는 것이 흡수에 더 좋아요. 당분이 많은 요거트는 오히려 해로울 수 있으니 플레인 요거트를 선택하세요. 이. 김치 자연 발효의 힘. 한국인의 대표 발효 음식 김치. 김치에는 유산균뿐 아니라 섬유질, 비타민까지 풍부해 장 운동을 활발하게 도와줍니다. 하루 한두 번 반찬으로 곁들이기만 해도 충분한 효과가 있어요. 너무 짜게 담근 김치는 염분이 과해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삼. 바나나 천연 프리바이오틱스. 바나나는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 프리바이오틱스를 다량 함유하고 있어요. 변비 예방과 완화에 탁월하죠. 아침 공복에 먹으면 에너지원으로도 좋아요. 너무 익은 바나나는 혈당을 빠르게 올릴 수 있으니 적당히 숙성된 상태에서 드세요. 사. 귀리 식이섬유의 왕. 귀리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배변 활동을 도와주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하루 한두 컵 정도 따뜻하게 조리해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 먹는 분들은 양을 조금씩 늘려야 속 불편함을 예방할 수 있어요. 오. 케일 알칼리성 해독 식품. 케일은 알칼리성 채소로 염증을 줄이고 소화를 돕는 데 유익합니다. 섬유질도 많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죠. 샐러드, 주스 쪄서 반찬으로 활용해보세요. 갑상선 질환이 있다면 생으로 과도하게 먹는 것은 피하는 게 좋아요. 정리해볼게요. 요거트, 김치, 바나나, 귀리, 케일. 이 다섯 가지만 꾸준히 챙겨도 장 건강은 확실히 달라집니다. 소화 잘 되는 하루, 건강한 하루를 위한 첫걸음, 나아소 채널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